자! 오늘 해볼 것은 지터 블럭킷이라는 건데, 대충 좌클릭 우클릭 둘 다 지터를 하면서 블럭킷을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달리기는 좀 안 될 수도 있지만 넉백은 정말 잘 돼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이기면 되는 건데, 이거를 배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람쥐 딱 타이밍 좋게 따닥 따닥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진짜 사기가 될 수 있는 기술이라. 오케이, 확실히 넉백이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죠? 오케이 오케이, 화이트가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미국으로 날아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. 제발 가자! 철검도 이기자! 철검도 이기자! 아, 아이고. 레이! 너는 지터 블럭킷을 안 쓰니까 나한테 질걸? 우와! 오야! 잠깐만. 이건 튀어야 될 것 같아. 이건 튀... 괜찮아. 침대 따위 없어도 돼. 난 지터 블럭킷이. 오케이. 이게 바로 접니다. 딱 두 칸 클러치 해주고. 저거 핵이네. 지터 블럭킷! 좋아요. 이게 지터 블럭킷의 위력입니다. 와. 저런 놈.